지금까지 체외충격파 쇄석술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제일 흔한 질문이 엑스레이상에서 보이지 않는 요로결석을 어떻게 치료할 것인가입니다. 대부분의 엑스레이상에서 보이는 결석을 체외충격파 쇄석술로 치료하는 것은 그다지 어렵진 않습니다. 하지만 엑스레이상에서 보이지 않는 요로결석은 결석 위치 추적이 용이하지 않기 때문에 체외충격파 쇄석술을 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따르게 됩니다. 체외충격파 쇄석술을 쉽게 설명드리면 마치 사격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목표물이 잘 보여야 명중시킬 수 있듯이 체외충격파 쇄석술에서도 요로결석의 위치가 명확히 잘 추적이 되어야 충격파로 결석을 맞추어서 결석이 분쇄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엑스레이에서 보이지 않는 요로결석 위치를 확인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체외충격파 쇄석술을 하는 방법은 있는데요. 결석이 보이지 않더라도 초음파나 요로조영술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결석의 위치를 확인하면서 체외충격파 쇄석술을 동시에 한다면 엑스레이상에서 보이지 않는 신장결석이나 요관결석도 체외충격파 쇄석술을 시도할 수 있게 됩니다. 이미지와 사진을 보면서 체외충격파 쇄석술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요로결석 중에서 복부 엑스레이에서 보이지 않는 요관결석 경우에는 엑스레이로 요관결석의 위치를 추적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엑스레이로만 요관결석의 위치를 추적하려고 한다면 체충격파 쇄석술을 할 수 없게 됩니다. 하지만 요로조영술을 통해서 요관결석의 위치를 대부분 확인할 수 있는데, 이미지에서 보시는 것처럼 엑스레이상에서 보이지 않던 요관결석의 위치가 요로조영술이라는 검사를 통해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요로조영술로 결석의 위치를 실시간으로 추적하면서 동시에 체충격파 쇄석술을 할 수 있게 된다면 복부 엑스레이상에서 보이지 않는 요관결석 경우에도 체충격파 쇄석술로 시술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어, 복부 엑스레이상에서 보이지 않는 신장결석 경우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엑스레이상에서 보이지 않는 신장결석을 엑스레이로 추적하면서 체충격파 쇄석술을 하려고 하면은 체충격파 쇄석술을 할 수 없게 됩니다. 하지만 체충격파 쇄석술 장비에 부착된 초음파를 통해서 엑스레이상에서 보이지 않는 결석 위치를 실시간으로 추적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초음파로 결석의 위치를 실시간으로 추적하면서 충격파로 결석을 분쇄할 수 있다면 엑스레이상에서 보이지 않는 신장 결석 경우에도 체충격파 쇄석술을 시술할 수 있게 됩니다.
지금까지 요로결석의 원인과 검사, 그리고 증상과 합병증, 그리고 치료와 예방 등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요로결석은 적절하게 치료한 경우에는 위험한 질환이 아니지만 치료하지 않고 방치하는 경우에는 신장 기능이 손상되거나 위험한 합병증으로 진행될 수도 있는 질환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설명드린 동영상은 단순한 참고 자료일 뿐입니다. 요로결석 환자분들께서는 치료를 담당하신 비뇨기과 전문의와 각각의 치료법과 그 치료법에 따른 장단점을 충분히 상담하시고 가장 적절한 치료 방법으로 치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